쿠쿠, 도비도스, 린나이, TREVI, SK매직 제품을 추천하고 설치하는 영상을 소개합니다. 비데, 온수기, 필터 정보를 담았습니다. 5위입니다. 쿠쿠 비데 필터로 더욱 깨끗하고 상쾌한 비데 생활을 누려보세요. 정가 14,500원에서 12% 할인된 12,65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자동 노즐 세척과 강력한 물살의 직수형 비데, 도비도스 대림 DLB-1300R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리한 리모컨 기능과 고객 직접 설치로 더욱 합리적입니다. 17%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린나이 신형 법랑 전기온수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호, 30, 50리터 다양한 용량과 편리한 U30INEH 모델까지 8% 할인된 가격으로 따뜻한 물을 즐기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린나이 온수기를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TREVI 더블 필터 직수 비데 플러스 정수 필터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53% 파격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깨끗함을 더하는 직수 방식에 고객 직접 설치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SK매직 비데 정수 필터 3개 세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위생적인 비데 사용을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9,420원에 득템하세요. 깨끗하고 상쾌한 생활.